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은 예수를 발견하는 성경 읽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 장 육 절 말씀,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가 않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는 말씀을 가지고 작은 자의 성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언젠가부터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날을 가장 먼저 알리는 곳은 숙박업소나 백화점이 된 것 같습니다. 건물 외벽을 화려하게 장식하고 사람들의 발걸음을 유혹합니다. 성탄의 주인공도 성탄을 알리는 주체도 성탄의 목적도 성탄을 누릴 수 있는 사람도 마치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는 착각마저 들게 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때 이방인 동방박사와 천사, 목자들에게 기쁨이 있습니다. 하지만 헤롯 왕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은 내적인 불안을 조성하는 아주 불쾌한 날일 뿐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걸 구약 성경을 인용해 알면서도 예수님을 찾아가 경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두 살 아래 남자아이들을 모조리 살해합니다. 헤롯 왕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 가정과 가문에는 두 살 아래 남자아이들이 한 명도 없을까요? 아마도 살해당한 아이들은 작고 가난한 자들의 아이들일 겁니다. 베들레헴과 그 가까운 온 지역이 작고 가난한 자들의 울부짖음과 큰 슬픈 소리로 가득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울부짖음과 큰 슬픈 소리로 가득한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에게 복음을 전하십니다. 가장 작은 마을에서 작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가장 큰 자, 아득한 옛날 태초에까지 그 기원이 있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태어납니다. 마태복음은 베들레헴을 아주 작지 않다고 말합니다. 왕 중의 왕이신 예수님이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한병수 교수님은 모든 존재의 가치와 의미의 크기는 그 안에 누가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저희의 인생은 높고 위대한 자들을 찾아가 그들과 섞이는 방식으로 위대하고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임하셔야 저희의 가치와 의미가 위대하게 바뀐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성탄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입니다.
예수님은 만물을 존재하게 하시는 창조주이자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는 구원자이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통치자 왕이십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이끄시는 상속자이며 무한하고 영원하며 변함이 없는 하나님입니다. 성탄절 하루뿐만 아니라 일 년 내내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을 알고 그분이 보여주신 사랑과 은혜를 먼저 받은 저희로서 성탄의 목적인 예수님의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신분, 계급, 부, 외모, 가문, 인맥, 남녀노소, 인종, 국적 등 그 어떠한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도록 전하여 성탄의 의미를 회복하는 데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